교수자는 여러 학습자의 시험을 문제별로 채점할 수 있습니다. 문제별로 채점하면 교수자는 여러 학습자의 답안을 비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객관식 문제는 미리 입력된 정답에 의해 자동 채점되지만 에세이 쓰기 등 주관식 문제의 해답은 교수자가 답안을 보면서 직접 점수를 입력합니다. 본 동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험 선택하기, 시험 문제 선택하기, 채점하기. 먼저 시험을 채점하기 위해서 전체 성적관리센터 또는 시험 성적관리센터로 들어갑니다. 채점하고자 하는 시험 칼럼 제목 옆에 드랍다운 메뉴를 클릭하여 문제 채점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문제 채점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페이지 상단의 필터에서 채점이 완료된 문제, 채점이 필요한 문제, 진행 중인 문제 등 조건으로 해당 문제만 걸러서 표시해 줍니다. 다음으로 해당 문제의 답변을 클릭합니다. 답변의 개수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채점하기에 앞서 페이지 상단에서 학습자 이름과 문제 상태에 따라 여러가지 방법으로 필터링하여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제를 확인하고 채점에 들어갑니다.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 문제 정보 링크를 클릭합니다. 학습자별 오른쪽 상단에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점수를 입력하고 필요시 피드백을 입력합니다. 입력을 완료하면 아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채점을 완료한 학습자는 학습자 이름 왼쪽에 녹색 체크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채점이 필요한 학습자의 이름 옆에는 녹색 느낌표 아이콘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상으로 시험 채점하기를 살펴보았습니다.